오늘도 베라크루즈 십이 년식 이십만 킬로, 오만 킬로대 중고차 사셔가지고 지금까지 타시네. 중, 다른 차를 바꾸시려고 계약을 했다가 취소했답니다. 음, 취소했어. 요번에 보니까 흡기 작업도 해놨고 벨트 작업도 해놨고, 그 다음에 어, 아, 최근에 사고 나셔가지고 앞에 이거 라지에이터 콘덴서 팬까지 다 갈아놨네. 네. 이제 타야지 이제. <laughs> 어? 타야지. 어, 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오늘 한 장 엔진오일, 미션오일, 미션오일 작년에 가셨다는데 그래도 한번 가, 바꾸고 싶다 해서 미션오일, 브레이크 액, 근데 터보에 기름 새거든요 지금 그거. 그럼 generator, 네, 에어컨 플러싱, 오늘까지 에어컨 플러싱까지 같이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라크루즈 차주분 제가 물어봤는데, 저 베라크루즈 괜찮지? 그러면 예. 와이프분도 차가 작다면서 이만한 크기 차가 없다면서, 어. 애기들 있고 유모차 싣고 어디 놀러 다니고 하면 최고입니다, 최고. 아, 저 양반 시끄럽고 시끄럽고. <laughs> 그래가지고 베라크루즈 만한 게 없지. 네. 솔직히 뭐 저 지브이 팔십 지금 살라면 뭐 완전히 뭐 어? 억대잖아, 억대. <laughs> 그거 살펴서 나는 어? 다른 차 그 어, 수입차로 가겠습니다. 아, 이런 말 하면 좀 <laughs> 그가긴 한데, 어, 솔직히 뭐 그, 그 가격에 그거 산다는 거는 조금, 저는 조금 어, 비추. 어, 하도 말이 많으니까 가솔린은 모를까. 그래 또 이 점 오 티 올라가지. 아, 참. 그래. 우리 아시는 분은 그 차 샀거든요. 아니, 내, 내장재는 끝장나지. 현대기아가 최고죠. 예. 그죠? 예, 막 제 생각이 그렇다는 거지 그 차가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혹시 또 오해하지, 오해하지 마시고, 예. 제 생각이 그렇다. 정비사님, 제 생각이. 지금 기존 올 칠 리터 딱 들어가 있네. 네. 그래서 빼놨으니까 세척 두 번 해가지고 딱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네, 가게 보셔서 엔진.
이제 두 번째 세척을 넣습니다. 기존 세척 한번 한 거 뺐고, 그죠? 두 번째 저거 들어가고 있죠, 저쪽에. 음. 그래서 브이식스 엔진이라서 세척을 두 번 합니다. 근데 꼭 두 번 해야 된다는 뭐 그건 없습니다. 한 번만, 한 번만 무상으로 해드리니까, 어, 한 번만 하셔도 되는데, 근데 조금 깨끗하게 하고 싶다 하면 한 두 번 정도. 이 차도 한 번도 안 했죠. 한 번도 안 했기 때문에 두 번 합니다. 뭐 퐁당퐁당 하셔도 되고, 어, 안 하셔도 되고, 또 하시면 또 한 만큼 또 좋아지니까. 두 번째 세척합니다. 아, 조금 맑아졌죠? 응? 조금 맑아졌어. 엔진오일하고 미션오일 장비 두 개 설치했습니다. 약간 열 낼 때 미션오일 교환하려고. 미션 상태는 그래도 나쁘지가 않아요. 작년에 한번 가셨다는데 찾아보면서 그냥 막 갈아주세요 해가지고 갈아드립니다. 음, 썩 나쁘지 않죠?
저도 미션 오일 안 갈아도 된다고 그때 막 정비사들이 얘기하고. 아, 이 정도면 괜찮은 거예요, 색깔이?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 일 년 전에 갈았기 때문에. 깨끗하게 교환됐습니다. 오일 코크에서 이제 오일 빠지고 있죠. 근데 요래 가지고 한번 앞에 들어보면, 앞에 들어보면 장난 아니죠? 어? 오일이 쫙 빠지죠. 오일 팬에서 이제 많이 남아 있는 거야 이게. 오일 팬에서. 그죠? 요, 요 작업이 되게 중요합니다. 지금 요렇게 끝내느냐, 앞에 털어놓고 끝내느냐, 아니요. 에어를 가지고 한번 밀어, 밉니다. 에어를 가지고 여, 연결돼 있죠. 위에서 에어가 한번 밀어본다. 그러면 또 밀면 한번 밀어볼까요? 지금 앞에만, 앞에만 내려놨거든요. 근데 에어를 좀 미니까 더 나오죠. 더 나온다고. 그죠? 요래 가지고 잔류 제거를 합니다. 잔류 제거. 좀 에어로 미니까 더 나오죠. 음, 요렇게 잔류 제거합니다. 기왕 하는 거 깨끗하게 해야겠죠. 좀 어지간하면 좀 바꿔주지 좀. 예? 귀찮거든 이게. 어찌 보면 저도 사실 귀찮은 게 있어. 근데 돈 받고 일하니까 돈 받은 만큼 일을 해야죠. 예? 바꿔야 됩니다. 나중에 이거, 이거 일하다가 재수, 제일 마지막에 한 사람이 재수 없으면 또 빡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 알루미늄 와셔는 베라크루즈는 알루미늄 와셔 나 따로 나와요. 바꿔라고. 그래서 바꿔줘. 그냥 바꿔줘. 아무 생각 없이 바꿔주면 돼요. 괜히 안 바꿔줘가지고 나중에 문제 생기면 골치 아프니까. 이거 한 개 때문에 몇백 원짜리 한 개 때문에 엔진 박살난다니까. 그런 일은 진짜 없는데 모른다니까. 사람 일이라는 게. 그래서 바꿔주는 게 정석입니다. 그래서 교환합니다. 오 더블유 삼십사 개, 사십삼 개 이래 놨습니다. 그래야 뭐. 옆에 있어. 당신이 있어 그렇죠. 당신이. 어?
아니 뭐 안 되면 또 내 탓이야.
어? 당신이 있어 그래.
안 되면 내 탓이야.
파이어. 아저씨 파이어. 파이어 한번 해줘.
쉬는 거라고?
응. 파이어.
아따, 야, 맑다, 맑아. 어? 완전 맑아. 아이고, 훌륭하죠? 훌륭해, 훌륭해. 멋있어, 멋있어. 음, 멋있어. <laughs> 아따, 잘 놀 다 뺐더만 칠 리터 넣어도 반 정도죠. 칠 리터 반. 응? 근데 조금 나누면 조금 더 올라올 거라, 지금. 응? 이 정도 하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잘했어, 잘했어. 엔진은 이 정도 이렇게 바꿔요. 응. 이 정도 바꿔줘야 베라크루즈지. 응? 잘했어, 잘했어. 멋있어, 멋있어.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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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씨, 베어링 안 좋은데. 아, 어디서 소리 나지? 응? 이거 원의 크래치도 살아있고 안 들어가고 돌아가죠. 원의 크래치 살아있고 이런데 모르겠네. 굿. 리단을 한 개 바꿀까? 아닌데. 아, 살아있는데.
터보, 터보 쪽 호스가 이게 되죠. 가스켓 이게, 이게 너덜너덜해, 이게. 예. 그래서 기름이 새죠. 예. 그래서 요거는, 요건 정품이 아닌데, 예. 어? 동호회 애들이 이거 많이 쓰더라고. 이게, 이게 이제 열에도 견디고 기름에도 견디는 옷으로. 예. 우리가 요거 세척해 가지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하게 세척했습니다. 요게 에스투 엔진들은 요걸 한 번씩 점검하세요. 어? 배터리 사이 요쪽으로 이렇게 보면 어, 기름 묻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